더배움 합격의 공식 약속의 이름 최승권입니다. 자, 우리가 조선의 교육 및 과거제도, 그 다음에 군사, 교통, 통신 제도에 대해서 오늘 알아보는 아주 중요한 시간. 네, 강의 속으로 출발 들어갑니다. 아, 교재 여러분들 그 이백이십 쪽에 있는 내용 참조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중요한 단어는 뒤에 있는 심화적인 내용까지 제가 어, 이렇게 화면으로 준비했으니까 어, 화면 집중하시면서 공부해 주시기 바랍니다. 에, 아름다운 색깔 나와 주세요. 요거, 요거, 네. 자, 교육 및 과거제도에서 교육은 유교적 소양을 갖춘 관리를 양성한다. 교육의 목적이에요. 유교적 관리. 우리가 이제 조선은 무슨 무슨 국가였죠? 유교 나라죠? 숭유 억불 정책이죠. 네. 그래서 유교적 소양을 갖춘 관리를 양성하는 것이다 라는 겁니다. 그래서 유학, 이제 초등교육기관이 서당이 있고요. 중등교육기관이 사부학당, 서울은 사부학당이고 지방은 향교라고 불렀는데 이게 중등교육기관이죠. 중등교육기관. 지방에 있는 학교니까 향교. 그 다음에 성균관이 서울에 있는 최고교육기관인데 여기에서 무조건 유학만 합니다. 무조건 유학이에요. 이게 여러분들 틀린 거예요. 그 뭐가 틀리냐면 고려시대의 국립대학은 국자감이었잖아요. 국자감에서는 기술교육도 하고 그다음에 유학교육도 했는데 무조건 여기 이, 이 교육기관에서는 무조건 유학합니다. 그러면 기술교육은 어디에서 하느냐? 여기 보면은 해당 관청에서 한다라는 거죠. 해당 관청에서. 의학, 법학, 천문학, 산학, 외국어 등 해당 관청에서 한다. 이거 여러분들이 주의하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이제 세부적인 내용으로 들어가서 향교는 지방에 설치한 중등교육기관이다. 양반뿐만 아니라 양인의 애들은 전부 다 입학이 허용돼 있어요. 천민들 빼고. 아, 근데 먹고 살기 바빠가지고 이렇게 공부시키기가 좀 그렇죠. 네, 실질적으로 양반들이 많이 들어갔다라는 얘기고, 구조를 보게 되면은 성균관하고 거의 똑같습니다. 향교는, 지방에 있는 향교는 성균관하고 똑같아요. 명륜당이 있고요, 강의실, 그 다음에 문묘 있고요. 이게 이제 공자의 위패를 모셔놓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양재 기숙사입니다. 그 다음에 기타 건물로 구성되어 있다. 자, 그 다음에 사부학당, 서울에 설치한 중등교육관인데 지방은 향교고, 그래서 이것도 역시 성균관하고 똑같은데 뭐가 없어요? 문묘가 없다라는 겁니다. 공자한테 제사 지내는 그 위패를 모셔놓은 문묘가 없어요. 왜? 사부학당은 어디에 있어요? 중등교육기관이 서울에 있죠. 그럼 서울에 있는 국립대학은 뭐예요? 성균관, 중복이 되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문묘만 없다. 요거 여러분들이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성균관은 국립대학입니다. 십오 세 이상의 양반 자제들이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향교 졸업하고, 그 다음에 여기 사학, 이 사학이 바로 이제 뭐예요? 사부학당 얘기하는 거죠. 여기 졸업한 애들. 그래서 또는 어, 생원시, 진사시에 합격한, 과거에서 그 생원시, 진사시에 합격한 얘네들이 입학이 가능하다라는 얘기입니다. 구조는 아까 이제 똑같죠. 명륜당, 문묘, 양재, 그 다음에 종경각 도서관이고요. 비천당, 과거시험 본 곳입니다.
어, 기술교육으로는 여러분들 아까 제가 얘기했지, 해당 관청에서 실시한다. 그럼 도대체 어디에서 하느냐? 의학은 전의감, 의, 의, 의. 그 다음에 역학은 역, 사역원, 산학, 계산하는 거죠. 그래서 호조에서 합니다. 무슨 계산? 세금 계산해야 되니까. 율학, 법률이죠. 형조에서 하고, 천문 지리는 어디서 합니까? 관상감. 하늘의 관상감 봐야 되겠죠. 그죠? 그 다음에 도견은 소격서. 소격서는 언제 폐지가 됩니까? 중종 때 폐지가 되죠. 이거 누가 폐지시키자고 한 거예요? 조광조가 폐지시키자고 한 거고, 그 다음에 그림 그리는 거 도화서에서 한다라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이제 중요한 게 이제 과거 시험이에요. 과거 시험. 과거 시험. 네. 왜냐하면 조선시대에는 말이에요, 과거 시험을 보지 않고 중앙의 관리로 나갈 수가 없었습니다. 고려랑 달라요. 그러니까 과거가 굉장히 중요한데, 정기시험 삼 년이 있고 특별시, 수시로 보는 특별시 있습니다. 뭐 국왕의 생일이라든가 뭐 국경일이라든가 이런 게 있는데, 뭐가 더 많았느냐? 특별시가 더 많았다라는 거죠. 종류로는 문과, 무과, 잡과, 기타 등이 있는데, 여러분들 고려시대랑 비교해서 뭐가 없어요? 승과가 없습니다. 고려시대에 있었던 무과가 여기 등장을 했고요. 자, 문과는 소과가 있습니다. 소과, 생원시 진사시라고 부르고, 대과, 대과에 합격했을 때 중앙관료로 임명이 되는 겁니다. 대과에 합격했을 때. 그러니까 어떻게 본다면 이게 일 차 시험, 이 차 시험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일 차 시험을 소과, 생진과, 생원진사. 그래서 생원진사. 그럼 둘 중에 어떤 게 더 높아요? 그러면 사실 더 높은 건 없어요. 생원진사. 예, 높은 건 없어요. 그 다음에 문과, 대과가 있다. 그 다음에 무관들 뽑는 무과가 있고요. 그 다음에 기술관 뽑는 잡과가 있는데, 자, 일단 문은과 천과 조금 이따 하기로 하고, 문과가 제일 중요하니까 세부적인 내용으로 들어가 봅니다. 자, 여러분들 주목 쫙 해주세요. 과거제도에서 문과, 여기 문과 나오죠. 문과. 일단 일 차 시험인 소과가 있습니다. 생원과, 생원과 진사시험인데, 급제자, 여기 급제자에는 백 회를 준다는 거죠. 백 회. 백 회. 백 회 받으면 나 합격했어요 라는 거예요. 그럼 실질적으로 중앙관리로 나가기 위해서는 뭘 봐야 돼요? 대과 봐야 돼요. 소과 아무리 합격해봐야 소용이 없어요. 그럼 대과는 일 차 시험인 초시가 있고 복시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인 전시가 있는데, 전시는 국왕 앞에서 시험 본다 해서 전시라고 부르는 거예요. 자, 초시는 백 명을 뽑아요. 그 다음에 복시에는 삼십삼 명 뽑습니다. 과거 시험은 최종 삼십삼 명 뽑는 거잖아요. 그죠? 그 복시에 백 명 뽑, 저기 초시에 백 명 뽑고 복시에 삼십삼 명. 그 다음에 전시는 바로 뭐예요? 국왕 앞에서 보는 거니까 이거는 순서를 맺는 거예요. 순서. 삼십삼 명 순서. 갑, 뭐 을, 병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어, 순서 상위, 상위, 그 다음에 중위, 하위 삼십삼 명. 그러니까 어, 무슨 과거에서 갑과에 합격했다. 그러면 상위에 들어가는 거죠. 여기에서 우두 제일 일 등이 뭐예요? 수석이 뭐예요? 장원입니다. 장원. 그 급자자에게는 홍패를 지급하고 그 다음에 종육품으로 갑니다. 참상관이라고 그러죠. 자, 응시 자격은 과거 시험은 원래는 양인 이상이면 응시가 가능합니다. 그런데 상공업자, 그 다음에 서얼 같은 경우는 문과를 못 봐요. 그래서 얘네들은 주로 뭐 봅니까? 나는 과거 나가야 되겠다. 그럼 잡과 보거나 아니면 무과 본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요, 이 조선사회는 농민하고 이 사대부, 양반하고 거의 법적인 자격은 동일해요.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농민들이 문과를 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실질적으로 먹고 살기 바빠가지고 여기 보는 사람이 적었을 뿐이지, 네, 법적으로는 자격은 똑같다라는 거. 나머지는 천시했어요. 농본주의 정책을 썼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아까 제가 말씀드렸듯이 삼 년마다 보는 시험을, 정기시험을 우리가 식년시라고 한다라고 그랬죠. 식년시. 자, 그러면 무과 보겠습니다. 무과는 초시에 이백 명 뽑고요. 복시에 이십팔 명 정도를 뽑습니다. 이거 중요해요. 그러니까 무과를 조금 덜 뽑는다라는 겁니다. 덜 뽑아요. 자, 전시 역시 순위만 결정을 합니다. 그런데 장원제도는 없다라는 거. 자, 잡과는 기술관 등용 시험이고 전시가 없습니다. 예. 왜냐하면 기술직들 천시했기 때문에 국왕이 굳이 얘네들까지 하겠습니까? 안 하죠? 승과는 중종 때 폐지가 됐다라는 거 기억해 두시고요. 자, 그 다음에 문음제도가 이게 고려시대에 있었던 뭐와 비슷해요? 음서제도와 굉장히 비슷합니다. 그런데 문음은 실질적으로 이품 이상의 관리자손에게만 혜택을 주었어요. 고려시대는 오품 이상이었죠. 그러니까 이 음서로 관리가 나가는 그 범위가 굉장히 좁아졌죠. 그런데 문음으로 관리되는 거를 조선사회에서는 별로 좋아하지 않았습니다. 예, 아버지가 영의정이에요. 이품 이상이에요. 아버지가 대제학이에요. 이품 이상이에요. 아, 그럼 아들 그냥 문음으로 들어올 수 있겠죠. 그런데 이 아들이 과거에 합격하는 거를 가문의 명예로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문음으로 잘 나가지 않았다라는 얘기입니다. 자, 그럼 특별시 우리가 한번 보면 특별시 증광시, 증광시라는 건 이제 특별한 경사가 있을 때, 알성시 왕이 문묘 참배할 때 보는 거, 그다음에 별시, 이게 특별시죠. 그다음에 백일장, 시골에서 유, 유생들, 그다음에 도시 무관선발 취재가 있습니다. 취재. 취재가 이제 기술관 임용하는 그런 시험이고요. 유일, 추천에 의한 시험을 유일이라고 그러는데 조광조의 현량과가 여기에 해당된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제 병역 및 군사제도로 가서 이제 군대 가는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이냐? 십육 세에서 육십 세까지의 양인 남자들입니다. 그래서 양인 개병제예요.
양인개병제. 자, 중앙군, 그러니까 천민들은 군대 안 가는 거죠. 네, 양반들도 원칙적으로는 법제적으로는 군대 가게끔 돼 있고, 중앙군은 오위가 있습니다. 오위. 궁궐 및 수도방어하죠. 자, 지방군인데 지방군이 약간 복잡해요. 제가 요거 잘 설명해 줄 테니까 귀를 쫑긋 세우고 당나귀처럼 세우고 잘 보시기 바래요. 영진 체제가 있습니다. 영진, 병영, 진. 그럼 영진, 육군이죠. 병영, 병영이죠. 육군, 병영, 지방군에. 그러면 육군으로 가는 애들은 주로 어디로 갑니까? 이 병영이 있는데, 병영에 누가 있냐면은 여기 사령관이 있어요. 병마절도사라는 사령관이 있어요. 여기 있는 데로 들어가는 거예요. 그럼 수군은 어디로 갑니까? 여기 수영이 있어요. 해군 기지죠. 병영은 육군 기지고, 그럼 수군절도사가 있습니다. 여기 들어가는 겁니다. 자, 이 지방군인데 일종의 예비군의 성격인 잡색군이 있어요. 잡색군. 잡스러운 애들이죠. 그래서 노비라든가 원래 군대 안 가는 애들, 서얼이라든가, 그다음에 양반은 원래 군대 가야 되는데 안 가죠? 그냥 얘네들을 그냥 편성해 놓은 거예요. 그래서 얘네들을 잡색군이다 해가지고 군적에다가 이렇게 편성을 해놔요. 해놓은 거예요. 일종의 예비군. 그럼 얘네들 데려다가 훈련시키려고 그러면은 얘들 좋아하겠어요? 야, 내가 서얼 애들이랑 노비 애들이랑 같이 훈련받아야 돼? 그냥 편성만 해놓은 거예요. 잡색군. 아시겠죠? 자, 그런데 진관체제가 있습니다. 이건 이제 군사 운영체제예요. 진관체제는 뭐냐면 진, 군사 기지를 중심으로 해서 방어를 하겠다라는 겁니다. 세조 때. 자, 한번 쭉 읽어볼게요. 각도에 한두 개의 병영을 두어 관찰사가 관할 지역을 장악하고, 네, 관찰사가 관할 지역을 장악하고 그 도를 장악하는 거죠. 그 아래 몇 개의 거진을 두어 그 아래 이제 진을 둡니다. 진, 거진을 두어 책임지게 하는 지역 방어 체제를 우리가 진관 체제라고 하는데, 즉 도가 이렇게 있으면, 여러분들 도가 이렇게 있으면, 이게 도가 있죠. 도가 있으면 뭐 경상도라고 합시다. 경상도와 전라도. 그다음에 이제 도가 있으면 여기 이제 이제 이렇게 이제 군이 있잖아요. 그럼 여기 군별로 누가 들어가 있어요? 수령들이 다 있잖아요. 그럼 이 수령들이 자기 동네의 진 여기 요거를 지역 방어 책임지고 방어하는 거예요. 내 지역은 책임지고 방어하는 거예요. 다른 지역은 신경 안 써도 돼. 내 지역은 책임지고 방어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외적이 쳐들어왔습니다. 외적이 쳐들어왔어요. 일, 이 쳐들어왔어요. 책임지고 방어해야 되겠죠. 근데 외적이 무려 어마어마한 대군을 거느리, 거느리고 쳐들어왔어요. 무너지죠. 내 지역만 책임지고 방어하기 때문에 얘네들은 신경을 안 씁니다. 이게 진관체제예요. 진관체제. 그래서 대규모 군사가 쳐들어왔을 때에, 외적이 쳐들어왔을 때에 이 진관체제가 문제가 있다. 그래서 나중에 이제 중종 때 들어가게 되면서 제승방약체제로 바꿉니다. 제승방약체제는 뭐냐면 초반에 제압해서 승리하겠다라는 얘기예요. 외적이 쳐들어왔을 때 초반에 제압해가지고 승리하겠다. 그럼 초반에 제, 제압해서 승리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우리도 대규모의 군사 완전히 최정예 부대를 그냥 필살기로 무장한 애들 갖다가 그냥 거기에 투입을 해가지고 제압을 해야 되겠죠. 자, 그래서 각 지역에 있는 군사를 쫙 모아가지고 사령관을 임명해서 그 지역으로 파견합니다. 중앙에서 파견을 막, 어? 왜 이래? 중앙에서 막 파견해요. 아, 중앙에서 막 파견을 해요. 이 동네로 막 파견을 해요. 여기 장수를 모아서 파견하는 방어체제를 우리가 제승방약체제라고 합니다. 그러면 여기서 외적들이 쳐들어왔을 때 제승방약체제를 중앙에 있는 진짜 주력 부대들이 쫙 오기 때문에 금방 제압할 수 있겠죠. 근데 문제는 뭐냐? 만약에 얘네들이 지면 어떻게 되느냐라는 거죠. 지면 어떻게 되느냐. 지면은 쉽게 말하면 뭐가 되는 거예요? 지읒되는 거예요. 이상한 생각하지 마시고. 네, 지면은 이렇게 돼버리는 거예요. 이 제승방약 체제가 문제점으로 드러난 그 사건이 바로 임진왜란입니다. 신립이란 장군을 임명해가지고 충주 방어선을 지키게끔 했죠. 근데 무너져 버렸죠. 그러니까 주력 부대가 무너져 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선조가 그냥 혼비백산 도망갈 수밖에 없었던 것이죠. 제승방약 체제. 그래서 나중에는 다시 진관 체제로 복귀를 하게 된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선조 때에, 그러니까 임진왜란 때 속오군 체제가 되는데 이, 이게 뭐냐면 제승방약 체제가 제 역할을 하지 못했죠. 그래서 유성룡, 당시 영의정이었던 유성룡이 건의를 했습니다. 그래서 속오군 체제로 가야 됩니다라고 얘기를 했어요. 그래서 진관 체제 플러스, 쉽게 말하면 진관 체제 플러스 속오군이다. 그럼 도대체 이 속오군은 누구냐? 속오군은, 속오군은, 속오군은 속해 있는 애들이에요. 오군영 또 오위 이런 데 속해 있는 애들이에요. 주력부대에 속해 있는 애들이에요. 그럼 어떤 애들이냐면 바로 얘네들이에요. 얘네들, 얘네들. 양반, 노비, 서부. 그 누구예요? 아까 얘기했던 잡색군하고 비슷한 거죠? 근데 잡색군이라는 명칭을 버리고 속오군이라고 해버린 겁니다. 왜? 임진왜란 때 이 의병의 활약이, 육지에서 의병의 활약이 어마어마하게 컸잖아요. 그쵸? 아, 그러면 그 체제를 가지고 운영을 해야 되겠다 해서 속오군 체제로 딱 가버린 거죠. 그런데 누가 싫어하죠? 역시 양반들이 싫어하는 거죠. 그래서 조선 후기로 가면은 이 지방군 속오군이 양반들이 빠져버리고 이러다 보니까는 군사력이 강해, 강해지겠습니까? 강해지지 않겠죠? 네, 이것이 바로 속오군이다라는 거 기억해 두시기 바라고. 자, 그 다음에 보법 실시가 있습니다. 보법. 보법은 뭐냐면 보충해주는 법이에요. 군대를 보충해줘요. 대부분의 군사가 농민들이잖아요. 그쵸? 예, 농민들인데 농사 짓다가 이제 가버리면은 내 농사 누가 져줘? 큰일 나죠. 그래서 군대 가는 애가 있고 군대 가는 사람의 경제력을 보충해주는 보인이 있습니다. 그래서 보충해준다 해서 보법이라고 얘기를 해주는 거예요. 자, 보법. 자, 정군은 정식 부대죠. 서울과 지방 요충지에 일정 기간 교대로 근무하는 부대고 군, 군인들이고, 이 보인은 정군에게 필요한 식량, 의복 등을 대주는 역할을 합니다. 그럼 정군이 이제 다시 이제 돌아오게 되면은 이 정군이 보인이 될 수도 있는 거고, 보인이 또 정군이 되기도 하고 이렇게 되는 거죠. 자, 그런데 이런 군사제도가 문란해지기 시작합니다. 십육 세기 들어가게 되면서 백 년 이상을 전쟁이 일어나지 않으니까 이 안전 불감증 이런 것들을 겪게 되는 거죠. 군대 가기 싫어하는 겁니다. 필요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십육 세기 들어가게 되면서 일종의 반군수포제, 나 군대 안 가는 대신에 군포를 내겠다. 반군수포제. 이게 원래 불, 불법입니다. 불법이에요. 이 불법인데 이 불법이 나중에는 하도 많이 생기니까 군적수포제로 합법화가 되는 거죠. 군적. 예, 군대 갈 사람들 명단을 적은 거, 그 명단대로 이렇게 군포를 받는 거. 군포를 연간 몇 필? 두 필 받습니다. 이것이 나중에 전쟁으로 인해서 너무 사람들이 살기 어려워지니까 영조가 개혁을 하죠. 일 년에 한 필씩. 그것이 바로 이제 균역법이었죠. 자, 또 한 가지 이제 반군수포제라는 폐단이 있었고, 또 한 가지가 바로 뭐냐면 여기 대립이라고 있는 거예요. 이거 이제 대신해서 군대 간다 해서 대립군이라고 그러죠. 대립군. 아, 나 군대 가기 싫어. 난 돈 좀 있어. 근데 이제 쟤 좀 가난해. 야, 너 내 대신 군대 좀 가봐. 그래서 돈을 주는 겁니다. 대신. 그래서 대립군이다. 자, 이것이 이제 군사제도가 문란해지기 시작했던 모습이다라는 겁니다. 자, 조선전기의 군역제도를 다시 한번 우리가 심화적인 내용과 더불어서 한번 보겠습니다. 십육 세에서 육십 세까지의 정남 양인들이죠. 자, 어, 원칙적으로 군역의 의무가 있었고 양인 개병제 또는 농민들이 많이 가기 때문에 농병일치제라고 합니다. 보법은 누가 만들었다고요? 세조가 만들었다라는 겁니다. 이 보인을 다른 표현으로는 봉족이라고도 해요. 자, 법제적으로는 양반도 군역의 의무가 있었는데 안 갔다라는 거죠? 안 갑니다. 또 향리와 노비는 원칙적으로 군역의 의무가 면제가 됐습니다. 얘네들은 지방의 실무 행정 전문가이기 때문에 얘들 군대 가게 되면은 일을 못하죠. 수령이. 그죠? 자, 그 다음에 노비는 사람 취급을 안 했기 때문에 자, 군역의 변, 변질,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대립제, 그 다음에 반군수포제, 이것이 군적수포제로 가게 되면서 조선 전기 때의 의무병제에서, 의무병제에서 나중에는 이제 나포군화 형사, 나포군화, 이게 바로 뭡니까? 군포를 납포한다라는 거. 이렇게 돼버리더라라는 거죠. 군대 가기 싫으니까 이제 군포 납포한다. 자, 전기의 궁화 중앙군 오위를 보겠습니다. 오위의 명칭 의흥위, 의흥위, 용양위, 호분위, 충자위, 충무위 이렇게 있어요. 자, 얘네들은 거의 대부분이 직업군이고요. 의무병, 정병으로 구성되어 있다. 자, 전기의 지방군 체제는 진관 체제가 세조 때 성립이 되었었고요. 각도 이제 병영과 수영으로 이제 가는 거죠. 그래서 이제 병마절도사, 또 수영절, 수군절도사 이렇게 있었고, 어, 군사 중요 지점에 진을 설치하는데 주진, 병사가 있는 곳, 거진 등, 그래서 거진을 중심으로 여러 진에 관할하는 진관체제, 군사가 있는 군사기지 진관체제로 갔다라는 겁니다. 병사와 수사를 파견했어요. 자, 근데 병사와 수사는 뭐냐면 육군사령관 병사고 해군사령관 수사인데 보통은 관찰사가 이것을 겸직을 합니다.
그런데 병영수영이 그 도에서 두 개 이상 설치가 되면 관찰사가 혼자 하기 너무 어렵죠. 그래서 전임, 전임 병사나 수사를 이 병사나 수사로 임명을 하기도 하는데, 그러면 이 병마절도사 관찰사가 하는 동네는 상관이 없는데, 뭐 수군절도사도 관찰사가 하는 경우에 상관이 없는데, 만약에 관찰사도 있고 그 동네에 병사도 있고 수사도 있어요. 그럼 누가 더 높을까요? 관찰사가 더 높다라는 겁니다. 관찰사가 더 높다. 관찰사의 지위를 받을 수 있게 됐다. 그래서 제가 지난번에도 얘기했지만은 관찰사가 그 도에서는 거의 최고의 권력을 이 자랑을 하고 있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 다음에 전개 특수군의 잡색군, 제가 이제 아까 말씀드렸던 특수군, 전직 관료, 향리, 학생, 노비 등으로 구성되어 있다. 농민들은 제외가 돼요. 이거 농민들 제외되는 거 알아두셔야 돼요. 농민들은 원래 군대에 가는 애들이기 때문에. 네. 임진왜란 때 의병 조직을 하는데 이 사람들이 큰 역할을 했습니다. 자, 교통과 통신제도 들어가면 조운제도, 조세 운반제도, 고려시대의 조운제도와 거의 똑같습니다. 수로와 해로를 통해서 강창, 해창을 통해서 운반되고 최종 목적지는 어디? 서울의 경창으로 간다. 단 평안도와 함경도는 익류지역 안 내도 된다는 얘기입니다. 평안도와 함경도는 왜 안 내도 되느냐? 그쪽 지역은 국경지역이죠. 국경지역이고 기후도 안 좋고 평야도 없고 그러기 때문에 그 이 지역은 중앙으로 내는 것이 굉장히 부담스러워요. 그래서 야, 너네는 중앙으로 조세 운반하지 말고 그 걷는 걸로 국방비하고 그 다음에 사신 접대비로 활용하거라. 이렇게 했던 겁니다. 함경도와. 그 다음에 역참 또는 역원제도라고 하는데 이건 바로 뭐냐면 지방 출장 가는 관리들 있잖아요. 지방 출장 가는 관리들 뭘 타고 갑니까? 말 타고 갑니다. 말 타고 이렇게 말 타고 열심히 가요. 근데 힘들죠? 그러면 이제 자야 되겠죠? 그래서 숙박시설인 원이, 원이 있고요. 그 다음에 말을 쉬게 하고 또 말을 갈아탈 수 있는 역이 있습니다. 역. 그래서 합해서 역원제도예요. 자, 역마와 숙박시설. 누구를 위한? 지방 공무 출장자를 위한. 그러니까 일반인들이 여기 가서 자는 거 아니에요. 아시겠죠? 자, 그 다음에 봉수제도. 긴급 연락사항이 있죠. 긴급 연락사항을 연기나 불로 긴급하게 연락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최종 목적지가 어디예요? 서울이죠. 그래서 이 봉화대가 총 다섯 대가 있었어요. 다섯 개가. 다섯 개가 다 올라가면 굉장히 위급한 거예요. 네. 그러니까 굉장히 빨리 그 어떤 그 위급한 사항을 서울까지 전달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어요. 근데 단점은 뭐가 있느냐? 도대체 몇 명이 쳐들어오느냐?
어떤 무기를 가지고 오느냐, 어떤 외적이 쳐들어오느냐, 이걸 몰라요. 디테일한 내용을 몰라요. 그래서 임진왜란 중에, 임진왜란 중에 파발제도가 실시가 되는 겁니다. 예, 말 타고 뭐 이렇게 뭐 장계라든가 뭐 보고서라든가 이렇게 써가지고 빨리 막 하는 그 파발제도가 실시가 되었다라는 거. 자, 그래서 여기 이제 보시면은 이게 이제 그 역원제, 어, 어, 좋은 제도, 좋은, 좋은 제도와 관련된 그런 내용이고요. 자, 여러분들 여기, 여기 함, 여기 평안도 이쪽에 있는 함경도 익류 지역입니다. 자, 여러분들 여기 제주도도 익류 지역으로 표시가 되어 있는데, 어, 그럼 제주도 왜 함경도, 평안도, 제주도까지 들어주고 제주도는 왜 빠져 있어요? 당시에 제주도는 섬도자 쓰는 거예요. 네, 지금 뭐 여기 나와 있는 뭐 경상도, 충청도, 경기도 이런 식으로 도자, 그런 도자 쓰는 게 아니라 이 섬도자 쓰는 거예요. 제주도는 전라도에 소속된 그냥 섬입니다. 당시에 조선사회는 사람들이 섬에 나아가서 살지 못하게 했어요. 그것을 갖다가 우리가 뭐라 그러냐면 공도정책이라고 그러는데, 섬을 비워라. 공도정책. 왜? 아우, 섬까지 가가지고 사람들 관리하고 또 여기에 가가지고 또 조세 운반하고 이게 너무 힘들었던 것이죠. 그래서 섬에서는 이제 조세를 운반하지 않았어요. 그래서 제주도에 익류지역으로 표시되어 있는데 이것은 행정구역이 아니다라는 거. 그래서 공도정책을 썼기 때문에 일본 애들이 자꾸 이 독도는 지네 땅, 너희들 뭐 울릉도 그 당시에 사람 안 살았지 않느냐. 우리가 국가적으로 공도정책을 썼던 것이죠. 그래서 일본 애들이 그걸 가지고 그것도 모르면서 빡빡 우게 되는 것이죠. 자, 이것이 이제 봉수대의 모습. 그래서 봉화대가 총 몇 개 있습니까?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가 있더라라는 겁니다. 자, 이렇게 해서 조선 전반기 때의 통치 시스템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자, 다음 시간에 조선 후기에 이 통치 시스템이 변화가 됩니다. 그 변화되는 모습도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오늘 여기까지 고맙습니다.